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선고 이공이이 후 일공이팔구 판결. 사건명 등록 무효 상. 일. 상표법 제백오십 조에서 정한 일사부재리의 효력이 미치는 범위. 상표법 제백오십 조에서 정한 일사부재리의 효력은 확정 심결과 동일 사실 및 동일 증거에 의하여 다시 심판 청구를 하는 경우에 미치므로 심판의 종류나 청구 취지가 다른 경우에는 일사부재리의 효력이 미치지 아니한다. 이. 상표법 제삼십사 조 제일 항 제이십 호의 규정 취지. 선사용 상표에 관한 권리자가 외국에서 선사용 상표를 상품에 표시하였을 뿐 국내에서 직접 또는 대리인을 통해 선사용 상표의 사용 행위를 한 바 없더라도 국내에 유통될 것을 전제로 상품을 수출하여 선사용 상표를 표시한 그대로 국내에서 유통되게 한 경우 이를 수입하여 유통시킨 제삼자와의 관계에서 선사용 상표가 상표법 제삼십사 조 제일 항 제이십 호에 타인이 사용한 상표에 해당하는지 여부. 적극. 상표법 제삼십사 조 제일 항 제이십 호는 동업, 고용 등 계약관계나 업무상 거래관계 또는 그 밖의 관계를 통하여 타인이 사용하거나 사용을 준비 중인 상표임을 알면서 그 상표와 동일, 유사한 상표를 동일, 유사한 상품에 등록 출원한 상표에 대해서는 상표 등록을 받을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다. 위 규정의 취지는 타인과의 계약관계 등을 통해 타인이 사용하거나 사용을 준비 중인 상표, 이하 선사용 상표라고 한다. 선사용 상표임을 알게 되었을 뿐 그 상표 등록을 받을 수 있는 권리자가 아닌 사람이 타인에 대한 관계에서 신의성실의 원칙에 위반하여 선사용 상표와 동일, 유사한 상표를 동일, 유사한 상품에 등록 출원한 경우 그 상표 등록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데에 있다. 이때 선사용 상표는 원칙적으로 국내에서 사용 또는 사용 준비 중인 상표여야 하는데 선사용 상표에 관한 권리자가 외국에서 선사용 상표를 상품에 표시하였을 뿐 국내에서 직접 또는 대리인을 통하여 상표법 제이 조 제일 항 제십일 호에서 정한 상표의 사용 행위를 한 바 없다고 하더라도 국내에 유통될 것을 전제로 상품을 수출하여 그 상품을 선사용 상표로 표시한 그대로 국내의 정상적인 거래에서 양도, 전시되는 등의 방법으로 유통되게 하였다면 이를 수입하여 유통시킨 제삼자와의 관계에서 선사용 상표는 상표법 제삼십사조 제일 항 제이십 호에 타인이 사용한 상표에 해당한다. 삼. 갑 외국 회사로부터 선사용 상표 마스미, 내추럴 코튼이 포장지에 표기된 상품을 수입하여 국내에서 판매하여 오던 을 주식회사가 상표 마스미를 위 상품과 동일, 유사한 상품에 출원하여 등록을 받았다가 갑 회사가 제기한 등록 무효 심판 청구에서 상표 등록을 무효로 한다는 심결이 내려지자 을 회사가 심결 취소를 구한 사안에서 위 등록 상표는 상표법 제삼십사조 제일 항 제이십 호에 해당하여 등록이 무효로 되어야 한다고 한 사례.